좌표 공간의 구와 평면이 만나서 생기는 원 C가 있어요. 이 원 C 위의 점 중에 y좌표가 최소인 점을 P라고 하고, 점 P에서 XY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을 Q라고 한 다음에 원 C 위로 움직이는 점 X에 대해서 px 더하기 qx 벡터의 합 벡터의 크기의 제곱의 최대값 구해보래요. 자, 그러면 한번 파악을 해봅시다. 순서대로. 자, 먼저 공간좌표 이렇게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여기서 평면부터 먼저 그릴게. 자, 얘는 지금 평면이 법선 벡터가 1, 0, 2야. Y 성분이 없죠. 그래서 지금 이쪽 방향으로 한 칸 수직한 평면인데, 좀 그리기 편하게 x절편, y절편 한번 구해볼게. yz에다 0 넣으면 x가 5 되면 되죠. 5, 0, 0 지나요. 그 다음 xz에다 0 집어넣으면은 안 되지. y축하고 만나는 점은 없고, 그 다음 x에다 0 집어넣으면 0, 0, 2분의 5. 자, 그래서 여기 2분의 5 하고 5 라는 점을 지나는 평면이야. 법선 벡터는 지워버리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긴 평면이에요. 여기 좌표도 지워버리자. 그림에다 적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생겨먹은 평면이야. 이런 식으로 생긴 평면. 문제 주어진 평면 얘고요. 얘가 이제 평면의 방정식이 x 더하기 2z 빼기 5는 0이죠. 그 다음 구를 볼 건데 반지름이 루트 6인 구예요. 루트 6하고 2분의 5랑 한번 보면 루트 6하고 2분의 5는 2.5죠. 이거 제곱하면 6.25니까 루트 6.25니까 루트 6은 요거보다 약간 아래쪽에 있네. 그래서 여기서 반지름이 루트 6짜리, 반지름이 루트 6짜리 이제 구를 그리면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반지름이 루트 6짜리 구가 있어요. 이런 식의 루트 6짜리 구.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어휴, 그리기 힘드네. 자, 뭐 이런 식으로 생긴 구가 있는데 는 당연히 원일 거야. 이게 원 C야.
뭐 어떤 상황인지 이해 갈까요? 자, 이 원 C가 있어. 이거를 이제 보기 좀 편하게 지금 어느 방에서 보면 편할 거냐면 이쪽 방향 XZ 평면의 수직한 방향에서 한번 보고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X축, Z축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 위에 거를 그려주면, 아, 이쪽에서 보지 말고 저쪽에서 볼까? 보는 방향 이쪽에서 보자. 이쪽에서 볼게요. 이쪽에서 보는 방향. 그러면 오른쪽에 X축이 있겠지. 우리가 좀 더 익숙하게. 오른쪽에 X축이 이렇게 있고 Z축이 이렇게 있을 거고, 그 다음에 2분의 5라는 지나고 있을 거야. 이렇게. 이게 바로 요 평면이야. 옆에서 봐서 선처럼 보이는 거야. 옆에서 보니까. 자, 평면이 있고, 그 다음 구는 반지름이 루트 6짜리 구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 구가. 아이고, 잘 이렇게 안 그려지네. 자, 아무튼 구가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자, 그러면 자, 중심, 구의 중심 0, 0, 0에서 이 평면에 한번 수선의 발을 내려볼게요. 그럼 그 점이 어디로 떨어질 거냐면 여기로 떨어질 거예요. 수선의 발. 여기가 0, 0, 0. 자, 거리 구해보겠습니다. 루트 x 앞에 숫자 1의 제곱, y 앞에 숫자 0의 제곱, z 앞에 숫자 2의 제곱 분의 x, y, z에다 0, 0, 0 넣어주면 5가 되겠죠. 그래서 루트 5예요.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루트 5야. 그 다음 원의 반지름이 원이 아니라 9죠. 9의 반지름이 루트 6이기 때문에 이 원의 반지름, 자, 이 원의 반지름이 얼마인 걸 알 수 있냐면 1이 되는 걸 알 수 있어. 이게 1짜리 원이야. 자, 그리고 이 원에 대해서, 그 원에 대해서 y좌표가 최소인 점이면 y축 방향으로 이쪽 왼쪽으로 한참 가면 되겠죠. 이게 P점이 될 겁니다. 그러면 자, 여기 요 점의 좌표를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자, 아무튼 반지름 1짜리 원이고요. 자, 여기가 이 점의 좌표를 한번 찾아볼게요. 그럼 요 점이에요, 요 점. 지금 여기가 0, 0, 2분의 5고 여기가 5, 0, 0이고 요 점의 좌표 구하면 되는데, 뭐 닮음을 이용하든지 아니면 직선의 방정식 이용하든지 하면 되는데, 직선의 방식 갖고 해볼까? 그럼 법선 벡터가 지금 1, 0, 2라고. 그럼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될 거야. 1분의 x x는 2분의 z, 그리고 y좌표는 0이 되겠죠. 이게 직선의 방정식이에요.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y좌표가 0이고 x좌표가, 자, x좌표가 이걸 이제 t라고 두면 x좌표가 t일 때 z좌표는 2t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이 점이 평면하고 만나야 되죠. 평면에다가 이걸 대입을 해보면, 대입을 해봐. 그러면 t 더하기 4t는 5니까 t가 1이네. 그래서 t에다 1을 집어넣어 보면 1,0,2라는 거 알 수 있어. 이 점의 좌표가 1,0,2예요. 1,0,2는 어디서 나온 거지? 아, 벡터가 그랬구나. 자, 그래서 이게 1,0, 거기서 반지름 1만큼 y축의 방향으로 갔으니까 P점의 좌표는 x좌표 1, y좌표는 마이너스 1, z좌표는 2인 걸 알 수 있고요. 여기서 그러면 1, y좌표 마이너스 1, z좌표 2니까 여기서 수선의 발 내리면 요 점의 좌표는 여기 q지, q점의 좌표는 1, 마이너스 1, 0인 걸 알 수가 있어요. 됐어요? 그지? 자, 그러면 이 상황인데 이 상태에서 원 위에 임의의 점을 하나 찍었어. 원 위에, 이 원 위에 어떤 점 x가 있어요. 그랬을 때 이 px 벡터랑 qx 벡터, 이 벡터의 합 벡터의 최대값을 구해봐라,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 자, 봐봐. <clears throat> 자, 여기서 y는 마이너스 1이라는 평면을 하나 이렇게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y는 마이너스 1이라는 평면을 하나 이제 그려볼 건데, 그려보게 되면 지금 이 그림하고 똑같이 그려져요. y는 마이너스 1 위에서 점 P를 그려보면은 점 P는 땅바닥 XY 평면으로부터 여기서 이만큼 떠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Q가 돼요. 이게 지금 이번에는 y는 마이너스 1이란 평면 위에 있다고 생각을 해봐.
자, 그러면 그때 이제 원 C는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 C가 포함되는 평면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자, 볼게요. 원 C가 포함되는 평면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합시다. 원 C가 포함되는 평면이 이렇게 있어요. 지금 P가 있고요. 여기에 밑으로 똑바로 내려간 Q가 있어요. 그래서 두 칸. 그리고 여기에 이제 원 C가 이런 식으로 있는 거죠. 원 C가 좀 삐뚤음하게 있을 거야. PQ. 이런 식으로 있는데 지금 이 평면이 이 PQ 직선에 대해서 좀 기울어져 있어. 어느 정도로 기울어져 있냐면 이 그림처럼 기울어져 있다고. 자, 그런 상태 최대값을 구하는데 여러분 px 더하기 qx를 간단하게 하나의 벡터로 처리할 수 있거든. 어떻게 처리하면 되냐면 2로 나눠주고 그 다음에 곱하기 2를 해주게 되면 이건 2pm 벡터랑 똑같아요. 아니. mx 벡터랑 똑같아요. 여기서 m은 어떤 점이냐면 여기 중점이에요. PQ의 중점. 여기가 m. 그래서 여기 m이 있는데 지금 어떤 상황이 될 거냐면 그 M에서 이쪽으로 이 평면에 수선의 발을 딱 떨어뜨렸어. 그럼 어딘가 이렇게 떨어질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럼 요거를 이제 H라고 하면 요 H에서 가장 멀리 있는 점이 X가 요 중심을 지날 때 거거든. 중심을 지나 이거 이 선분의 길이를 구하고 그 다음 여기 M에서 H까지 거리를 구해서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면은 mx 벡터 길이의 최대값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mx 벡터의 최대값을 구하는 걸로 이제 문제를 바꿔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봅시다. M에서 이 평면 M이란 점이 다시 이 그림으로 올게. 이 그림으로 와서 M이 여기 있는데 여기서 이 원 C가 포함되어 있는 평면, 이 평면이죠. 이 평면 위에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 어디로 떨어지냐면 이런 데로 떨어져요. 여기 지금 이 원에 접하는 접선이 있을 때 그 위에 이렇게 떨어질 거야. 그 위에 이렇게 떨어질 거야.
그러니까 이 그림으로 다시 오면 M이 여기 있을 때 여기로 떨어져요. 그럼 P랑 H 사이의 거리가 얼마가 되냐면요. 지금 여기 닮음이 여기가 2분의 5면 여기 1이면 여기 2죠. 여기 그리고 대각선은 여기가 길이가 루트 5죠. 이게 닮았거든. 그래서 지금 여기 길이가 1이야. 여기 길이가 1이면 P에서 떨어진 거리가 루트 5분의 1이 되게, 루트 5분의 1이 되게 떨어집니다. 여기가 루트 5분의 1이 된다고. 거기가 H예요. 그리고 M에서 H까지 내린 여기 길이는 루트 5분의 2가 돼요. 자, 좀 복잡해졌는데 다시. 공간도형 문제는 그림으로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하려면 그림을 여러 번 그릴 수밖에 없어. 실제 입체를 종이에다 정확하게 그리기는 불가능하니까. 그래서 지금 평면 x 더하기 2z 빼기 5는 0이라는 평면이 있고요. P를 포함하고 있는 반지름 1짜리 원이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접선을 그렸을 때, 접선을 그렸을 때 M이라는 점이 요 위쪽에 있어서 여기가 지금 떨어진 높이가 루트 5분의 2만큼 올라가 있고, 그리고 여기 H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루트 5분의 1만큼 떨어져 있는 이런 점이 찍히게 됩니다. H가. 그럼 여기 H에서 원의 중심을 지나게 그린 점 X가 여기 있을 때 이 X가 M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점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루트 5분의 1이고 여기가 반지름 1이니까 여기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면 1 더하기 5분의 1 더하면 루트 5분의 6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루트 5분의 2죠. 1 더하기 루트 5분의 6의 제곱 더하기 1 더하기 루트 5분의 2, 아니 루트 5분의 2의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루트 5분의 2의 제곱. 그래서 mx 벡터의 크기는 최대, mx 벡터의 최대 크기의 최대값은 이거죠. 루트 제곱해봐. 1 더하기 이거 제곱하면 5분의 6, 얘도 제곱하면 5분의 4, 이렇게 더하면 2고 1이니까 3이죠. 3 더하기 2 루트 5분의 6. 이게 바로 mx 벡터의 크기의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자, 그럼 px 벡터 더하기 qx 벡터 크기의 제곱이라는 거는, 자, 이거 크기의 제곱이라는 거는 이거의 크기의 제곱이죠. 이거의 크기의 제곱이에요. 그럼 4mx, mx 벡터 크기의 제곱은, 최대값의 제곱은 3 더하기 저 유리화해 주면은 5분의 2 루트 30이죠. 그래서 최대값은 12 더하기 5분의 8 루트 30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12 더하기 5분의 8 루트 30. 그래서 A가 12, B는 5분의 8. 그럼 10A 더하기 B는 10 곱하기 12 더하기 5분의 8을 해주면 120. 그 다음 5분의 8하고 10 곱하면 16이네. 그래서 정답은 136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저기 이게 공간도형, 공간좌표 안에서 구의 상태랑 평면의 상황이 어떤지 상상을 좀 해야 돼. 지금 선생님 설명한 이게 공간도형은 설명하기 좀 많이 어렵. 실제 주변에 책상, 그 다음 뭐 연필, 그 다음 뭐 이런 거, 종이들 이런 거 이용해 갖고 이 문제에 나와 있는 상황을 실제 공간에다 한번 직접 만들어 봐. 상상을 해서. 그래서 X, Y, Z 축을 적당히 주변에 있는 사물들을 이용해 갖고 만든 다음에 실제 구가 있다고 상상을 하고, 그 다음 이런 평면이 어떤 방향을 바라보면서 놓여 있고, 그리고 그 평면과 구가 만나고 있을 때 어떻게 만나고 있고, 점 P는 어디쯤에 놓여 있고 Q는 어디쯤 놓여 있고, 이런 것들을 상상을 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런 거, 그 위치 벡터 같은 거, 이게 뭔가 일치하는 공통된 점이 있죠. 이런 거 나오면은 이게 내분점 이런 거 이용해 갖고, 그러니까 선생님 요걸 갖다가 EMX 벡터 크기의 제곱으로 이거 갖다가 이렇게 M을 기준으로 M에서 움직이는 점 X까지의 거리의 크기의 제곱으로 문제를 바꿔서 하니까 생각하기가 좀 더 편하죠. 자, 그런 거랑 그 다음 마지막에 M이 어떤 평면 바깥에 있을 때, 평면 바깥에 이런 문제 사실 풀어봤었어요. 이런 거. 평면 바깥에 있는 점에서, 평면 바깥에 있는 점에서 이 원 위에 있는 점까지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 어떻게 구하느냐? 이 점, 평면 바깥에 있는 점에서 이 평면의 수선의 발을 내린 다음에 그 원의 중심을 지나게 하는 그 직선을 만들었을 때 여기 이 점이 제일 멀리 있는 점이에요. 여긴 어차피 지금 1로 고정, 아니 루트 5분의 2였나 아까? 어떤 숫자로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요 길이가 최대가 되면 이 길이도 최대가 되고요. 요 길이가 최소가 되면 이 길이도 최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종류의 문제는 여러분이 수능 준비하면서 풀어본 적이, 지금 이 상황에서 여기 P는 조금 약간 P가 여기쯤 있었죠. P가 여기쯤 있는 거였지. 지금 이 문제에서는 P가 이쯤 있어서 여기서 접선을 딱 그렸을 때 여기 수직하게 갔을 때 여기 H, 그리고 이게 여기서 PQ의 위치를 한번 다시 한번 보면 Q가 여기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요쯤에 놓인 거였던 거죠.